자, 흑해골굴 왔습니다. 오랜만에. 오랜만이네요. 흑해골굴. 원각 야무지게. 맛, 맛만 보죠, 오늘. 음, 맛만 보고 내일 <clears throat> 바로 그냥 방송 키자마자 바로 노방종 들어가겠습니다. 이십만 점 먹을 수 있을라나? 한 시간 동안? 그건 욕심이겠죠? 응! Damn! 일로 와요. 일로 와. 식봉 올려주고 죽여줍니다. 아, 없네. 오케이. 가자. 가자. 아, 까비. 아, 아쉬운데. 아, 원각이가 대봉이 좀 잘 줬거든요, 저는. 저한테는. 우리 각이가 저한테는 정말 잘 줬는데, 아, 왜 이렇게 새초롬하지, 요즘? 이러면 안 되는데? 빨리빨리 주시길 바랍니다, 원각스. 우리 깨빵도 있어가지고 지금 갈 길이 멀어요, 지금. 나 지금 당신한테 발목 잡혀있으면 안 돼. 나 진짜 갈 길이 멀단 말이야, 지금. 진짜 멀어요, 갈 길이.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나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마봉스. 반드시 나와야지. 보여주나? 원각 파워 보여주나? 자, 들어가 봅시다. 이, 일. 어? 오, 이십만 점이다. 어? 이십만 점 먹었는데요? <laughs> 이십만 점을 뭐, 결국 먼저 먹게 되네, 진짜. 일단 이십만 점 달달하고요. 어, 뭐야, 원각이 있네? 아, 너 먹어라. 님 드세요. 스틸 안 해요. 힘내세요. <clears throat> 음. 아무리 얼굴 보기가 힘들더라도 스틸을 하면 안 되지. 과연 힘내. 죽지 말고, 임마. 죽으면 안 돼. 꽝. 어, 돈 나왔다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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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먹어. 돈 먹어. 도적 온다, 이거. 야, 이거 도적 온다. 빨리, 빨리, 빨리. 아우, 씨. 도, 아, 죽었다, 이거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먹어, 먹어, 먹어. 아이고. 조심하슈. 어. 음, 다른 사람이었으면 뺏겼슈. 음, 조심하라고, 친구야. 음. <laughs> 즐바하세요. 우리 주술사 귀염둥이. 스틸 안 하죠. 열심히 잡으셨잖아. 이런 거 뺏어 먹으면 저 사람 접어요. 음, 그런 나쁜 마음 가지지 말죠, 우리. 와, 도저 갔으면 진짜 어지러울 뻔했는데? 아니면 내가 그냥 먹고, 어, 이십만 전을 거래로 주는 것도 나쁘지 않았는데, 야, 이거 도적한테 뺏겼으면 개재밌었겠다, 진짜로. 야, 그럼 저 인순이 울고 난리 날 텐데, 그거. 엉엉 울고 그냥, 어, 응애응애 할 텐데. 이십만 전으로 대봉이 사서 때린 척하면서 몹에 심어 넣어요. <laughs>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우리 방송에는 방장이 주도하는 주작이란 있을 수 없어요. 방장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전 노력으로 먹고 싶은 거지, 노력하지도 않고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리고 노력하지도 않고 먹는 거는 도파민이 안 나. 어, 저는 템을 먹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도파민을 먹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, 음, 스스로의 주작은 없을 거라고 약속도로. Damn. 자기야, 이게 무슨 일인가요? 머리통 터져야죠. 일로 와. 죽어야지, 임마.
넌 살면 안 된다. 빨리. 죽을 때 긴, 긴 거. 긴 거. 아, 어? 이십만 전 또 먹었는데? 아니, 이십만 전이 필요한 게 아니라, 지금 그게, 어, 머리 아프다, 진짜. 지금 형은 이십만 전이 필요한 게 아니야. 지금 사인을 잘못 받은 것 같은데, 원가가. 형은 지금 이십만 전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. 자, 우리 칼 들고 있는 흑해골 나오셔야죠. 이제 그만. 우리 이제 그만. 우리 이제 그만. 대봉이 들고 있는 원각 등장하세요. 이 정도 했으면 됐잖아. 음, 얼마나 더해. 적당히 해야지. 이건 상도덕이 없는 거야. 진짜로. 빨리 나와. 난 진짜 한계예요, 지금. 자고 왔는데 아직 대화 못 먹음. 그렇습니다. 야, 이게 뭐라고 지금 이 일차를 하고 있냐. 음? 아니, 이게 뭐라고. 얘가 누구라고 대체 날 이 일차를 하게 만드는 거야? 어. 뭐야? 뭐야? 귀염둥이들 안녕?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영원 마령봉, 흑월도, 해골죽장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음. 너무 귀엽네. 파티 사냥 너무 재밌게. 이 친구인가 보다. 도적과 도사, 주술사? 조합은 좋네. 귀엽긴 하다, 근데. <laughs> 템이 너무 귀여워. 저게 직장인이면 더 귀여울 것 같아. 이거 직장인이면 더 귀여울 것 같아. 그냥 진짜 게임 즐기려고 하는 사람들이면 저 너무 귀여울 것 같아. 그러니까 직장인, 직장인들끼리, 자기 같은 직장인들끼리 하는 거야. 오늘 바람하자, 오늘 들어가서 원각 가자. 이러고 사냥하는 게 너무 귀엽잖아, 그냥 생각하는 게. 그 템도 흑월도, 해골죽장, 영원 마령복 얼마나 귀여워요. 그냥 메차쿠차 카와이 해버리잖아, 그냥. 저게 진짜 게임을 즐기는 거지, 진짜로. 전 저게 진짜 부럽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진짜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잖아, 저건 진짜. 저 사람들이 진짜 게임 즐기는 거야, 어떻게 보면. 어떻게 하면 막, 어, 경험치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올릴까. 이렇게 목매이고 있는 것보다 진짜 저렇게 게임하는 게 저는 진짜 제대로 게임을 즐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아, 배야. 오, 있다, 있다. 어, 배야, 제발. 너 나오고 끝나자. 나 배 아파요. 나 진짜 배 아파요. 너 나오고 빨리 끝내자, 진짜로. 제발. 내 기도가 닿기를 너에게. 스케일이. 와, 이십만 전, 씨. 아, 분하다. 분하다, 분해. 어, 뭐야, 원각? 어, 원각이다. 아우, 씨. 얘 또 여기 숨어있네, 이거? 아, 얘 또 여기 숨어있어. 자, 머리통 박살. 퍽! 아, 또 이십만 전이야? 어이가 없는데, 이거 진짜.
아니, 이십만 전 확률이랑 대봉이 확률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이런 거야? 이 정도면 대봉이 한 일 퍼센트쯤 되나? 그리고 이십만 전에 한 십 퍼센트? 근데 이십 몇 번 만에 한 번이 안 나온다고 그걸? 아니 뭐 이상한데 이거? 확률 차이가 엄청 심한가 본데요? 어! 그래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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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멀리 가지 말고 일로와. 빨리 죽자. 곧 있으면 이상한 애들 온다. 자, 가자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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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아, 마봉이 개새끼야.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이야 이게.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. 어? 마봉아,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. 아이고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일단 삼 일간의 대장정. 어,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다. 와. 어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지금 몇 시간 만에 종료했냐면 서른네 시간 만에, 네, 서른네 시간 만에 원각에서 대봉이를 드디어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까지 서른네 시간 동안 파밍하면서 얻은 게 이십만 근전, 이십만 근전 스물세 번이고요. 스물세 번에 대봉이 하나 먹었습니다, 여러분들. 끄무직하다, 끄무직해. 드디어 끝났네요, 여러분들.